영상을 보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로또 육사입니다. 1118회차 로또 분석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이 시간에는 버럭 나와라님의 자료 중에서 3번과 33번, 3번과 33번의 흐름수에 대한 영상, 첫 번째 영상을 보고서 느껴지는 그 한 가지를 말씀해 보려고 합니다. 이번 회차에 저는 이 낙첨표를 보고 이 낙첨표상에서 느껴지는 어떤 하나의 느낌, 그거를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건 뭐냐면 낙첨 10 이상의 개수가 12개인데 혹시 이 중에서 한 수가 나올 만하다고 생각한다면은 12개의 많은 개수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두 개의 숫자 그룹, 두 개의 숫자 그룹에서 우선적으로 선택해 보는 게 유리하지 않겠는가. 그렇게 이제 막연하지만 그런 생각이 든다. 그렇게 이제 두 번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제 버럭 나와라님의 추천 흐름수에 대한 영상 3번, 33번의 흐름수에 대한 영상을 보았을 때 그 영상을 통해서 얻어지는 한 가지의 초점, 그게 이제 하나가 있었습니다. 그걸 간단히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. 버럭 나와라님의 3번, 33번, 3번, 33번의 흐름수에 대한 영상에서 많은 숫자들이 추천이 되고 있는 것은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. 여러 가지 이제 많은 숫자들이 있어서 이 숫자들을 전부 다 챙겨볼 수는 없고, 이 많은 숫자들 가운데서 한 수에서 두 수 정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은 이제 가능성이 있는 거죠. 그런데 제가 낙첨표에서 본 거하고 여기 겹치는 부분들이 보여서 그 부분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다.
2, 3, 9의 10번에서 16번 사이에서 한 수에서 두 수 나올 수 있다 라고 했는데, 거기에 14번이 눈에 띕니다. 14번이 여기 있어서 눈에 띄고요. 여기도 보면은 여기도 14번이 눈에 띕니다. 14번이 여기에 14번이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죠. 그리고 여기는 안 써졌지만 10번, 11, 12, 13, 14, 15, 16번 중에 14번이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저는 왜 14번이 눈에 띄는지 그 이유를 이해하실 겁니다. 낙첨 10 이상의 장기 미출수 가운데서 많이 나와야 한 수 또는 안 나올 수도 있다. 0에서 1일 수도 있다. 0에서 1일 수도 있다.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요. 지난 회차에 3개, 1개, 2개로 나왔기 때문에 2개. 지난 앞선 회차에 2개 나왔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많이 나와야 1개 또는 0일 수 있겠다. 그렇게 짐작을 합니다. 그렇다면은 그 중에서 두 개의 숫자로 묶여있는 그룹, 두 개의 숫자로 묶여있는 이 그룹에서 우선순위를 두고 관찰해 보면 어떨까? 그렇게 이제 대충 보고 있는 거죠. 바로 여기에 14번이 딱 눈에 띕니다. 여기에 많은 숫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14번이 딱 눈에 띈다. 그게 이제 이번 영상의 요점이고, 오늘은 14번에 대해서 눈에 띈다 하는 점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운을 기원합니다.